네, 안녕하십니까. 영화 황야에서 어, 최고의 빌런 역할을 맡은 타이거 역을 맡은 박효준입니다. 반갑습니다. 안녕하십니까. 네.
그 박효준 씨, 혹시 가족분들이 오신 건지 아니면 네네.
네. 아, 지금 어, 전국에, 전 세계 백구십여 개국의 많은 팬들이 와 계신 것 같습니다. 네, 감사드립니다. 지금 난리 났습니다. 네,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마동석 씨가 너무 좋아하고 계세요.
네.
네.
아우, 네.
라면 한 박스만 끼리 줘.
예, 지금 많은 분들께서 눈물을 흘리고 계십니다. 하지만 여러분들 내일 넷플릭스에서 황야 보시면 더 뜨거운 액션과 그리고 요번에 제가 또 무술 유단자로서 우리 마동석 선배님이랑 정말 최고의 액션 씬 하나 만들어냈습니다. 여러분들 황야 보시면 여러분들 한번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 이천이십사 년도 넷플릭스 최고의 기대작 황야 화이팅입니다. 화이팅!
와, 잠깐만요. 박효준 씨의 얘기를 마동석 씨한테 한번 저희가